안녕하세요. 오늘 같이 인터뷰를 하게 될 선생님은 그 조카분의 권유로 이렇게 오시게 되었는데, 그때 제가 듣기로는 조카분은 정말 보내고 싶은데 간절하게 근데 반신반의하셨던 그런 모습이셨는데 결국은 조카분의 정말 열성에 못 이기셔서 오시게 되었는데, 어, 어떻게 오시게 되었는지, 어디가 아파서 오시게 되는지 네, 간단하게 말씀해 주세요.
간절하게. 예. 네, 네. 음, 저는 그 어마어마한 췌장암이라는 암의 사기였었는데요.
<laughs> 네.
그 이제 처음에는 그 병원에서 치료를 안 하면 삼 개월을 살고 치료를 하게 되면 육 개월, 칠 개월을 산다고 그 말을 들었을 때 내가 어떻게 죽으면은 잘 죽었다라고 자식이나 주위 사람들한테 이러할까 죽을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음. 음.
근데 이제 조카 모든 식구들이 이제 저를 위해서 매달리고 이러고 해서 이제 이래서 내가 끈을 놓아서는 안 된다. 무조건 살아야 된다.
네.
그 이제 조카가 시키는 대로 했고 이제 조카에 의해서 여기도 왔지만 그런 상황이었어요.
네네. 어, 췌장암 사기 막 어마어마하다고 하셨는데 <laughs> 지금 뭐 모습은 뭐 그래 보이지 않습니다. 네. 그리고 어, 어쨌든 그렇게 어, 권유로 오셨는데 금식은 하지는 못하셨죠, 그죠?
네, 못했죠.
금식 못하셨지만 이 주 동안 뭐 이렇게 금식이란 디톡스는 못했지만 저녁 식사도 간단하게 드시고, 그 다음에 또 열심히 운동도 하시고, 그리고 뭐 스패치도 붙이셨나요?
네.
붙이시고, 네.
스트레치는 이제 제가 여기 오기도 전에 그 밤에 자다가도 일어나서 그 췌장 부위에 이제 네.
네네.
어디에서든지 스며들으라고 그냥 띠를 둘러서 이러고 한 결과 이렇게 많이 좋아졌거든요.
네. <laughs> 네.
그럼에도 이제 불구하고 더 배울 게 있어서 왔습니다.
네. 어쨌든 정말 열심히 하셨는데, 어, 이번 기수에서 피가 정말 깨끗한, 네, 그러니까 금식하신 분들이 좀 억울하실 수 있겠지만, <laughs> 네, 어, 정말 혈액이 너무 깨끗해지셨어요. 뭐 금식하시면 더 좋아졌겠죠. 네, 어쨌든 최고의 깨끗한 피를 갖게 되셨는데, 어, 이곳에 생활하시면서 느끼신 부분들, 이제 몸의 변화라든지 마음의 변화라든지, 네, 그런 느끼신 부분들.
음, 마음의 변화는 일단 떠밀려 오다시피는 했지만 이제 제가 이 계획을 잡았고 이곳에 이제 그냥 각오를 하고 왔는데요.
음.
와보니까 이제 배울 점이 너무너무 많았고 그 원장님의 그 강의 말씀이 너무너무 마음에 와 닿고 그 주위에 여러분들도 너무너무 화기애애하게 너무너무 이제 두들기며 말하면서 이러고 하는 게 너무 마음이 푸근하고 그러고 했어요.
네. 네. 아, 네. 좋았었구나. 네. 그리고 산책 운동도 하시고 식사도 하셨는데 좀 어떠셨어요?
예.
식사하고 운동.
식사는 저도 이제 해물을 좋아해서 고기는 조금 먹었지만 해물은 엄청 생선, 해물 바다에서 나오는 음식은 무조건 좋아했어요.
네.
그냥 뭐 못생겼든 잘생겼든 엄청나게 좋아했는데 이곳에 와서 느낀 점이 이제 채식을 저거 하고 그 여기 시온 할머니께서 너무너무 이제 요리를 잘하시는 건지 좋은 음식을 이렇게 골라서 하신 건지 너무 이렇게 마음에 와닿고 좋은 느낌을 받아서 저도 이제 이렇게 해야 되겠다.
네. 음. 네.
열심히 음식도 열심히 배웠습니다.
네. 그리고 또 어, 몸에 어떤 뭐 피곤함이나 또 이렇게 생활하면서 체력이나 느껴지신 부분이 있나요, 혹시요?
어, 제가 콜레스테롤 약을 계속적으로 먹었어요. 한 보따리 싸왔거든요. 그런데 <laughs> 원장님께서 이 약을 안 먹어도 된다 이러고 말씀을 하셔갖고 지금 이제 그대로 가지고 갈 건데 그 약을 안 먹어도 이제 머리가 맑고 기분 상쾌하고 이래서 너무너무 기분이 좋았습니다.
네.
혈압약을 먹긴 먹었었는데 지금은 괜찮아요.
괜찮으세요, 여러분? 네. 앞으로 이제 이곳에서 퇴소하셔서 다짐, 네, 내 암, 내 몸의 질병을 위해서 어떻게 내가 앞으로 몸을 관리할 것인지, 네, 다짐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다짐은 이제 음식을 일단 음식을 여기서 배운 대로 제가 최선을 다해 <laughs> 노력해서 해 먹을 거고요. 여기에 와서 이제 떠밀리듯이 왔지만 제가 이제 하던 일이 있어요. 두 달 정도 마치고 새로 오고 싶은, 새로 와야 되는 상황이에요. 그런 다짐을 했습니다.
네, 아무튼 정말 반신반의로 오셨지만 항상 밝은 모습 보여주시고 뭔가 하루하루 지날수록 정말 자연치유의 확신이 그 들어가는 모습을 제가 발견을 하게 되었어요.
네, 네, 네.
진짜 마, 마음이 그러신지 모르겠지만, 네, 강의도 열심히 들으시고 정말 모든 참여도 정말 열심히 잘 하시고 정말 열심히 하셨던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보면은.
어, 모든 이렇게 머리와 마음이 너무너무 가벼워졌어요.
<laughs> 네. 네.
너무너무 즐거웠고.
그리고 끝으로 우리 그 팔십오 기 분들에게 한마디. 네.
그 이제 모든 동생들이 그냥 그 어깨 톡톡 두들기면서 그냥 껴안으면서 언니는 해낼 수 있어 이런 데서 더 힘을 얻고 우리 팔십오 기 최고였어요.
음. 네.
그런 기분으로 돌아갑니다.
네.
너무너무 잘했다라고 생각해요.
<laughs> 네.
방태환 원장님 그 강의에 귀가 쏠깃쏠깃해서 너무너무 열심히 들었습니다.
네.
<laughs>
가셔서 꼭 열심히 실천하시고 또, 또 하시던 일 다 하시고 또 오셔서 더 건강을 이어서 완치되는 그날까지, 네, 저 나의, 나음은 옆에서 기도하고 돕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네. 네.
감사합니다. 보고.
좋아요, 구독.
아니다, 저 눌러주세요. <laughs> 눌러주세요.